기억이 무엇일까요? 기억은 과거에 일어난 사건을 머릿속에 저장한 내용이죠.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있는 사건을 기억을 통해 회상합니다. 그렇게 회상할 때 회상한 기억이 과연 사실일까요? 과거에 일어났던 그 상황을 조금 더 틀리지 않게 그대로 재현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중 그 누구도 과거에 있었던 그 사건을 그대로 재현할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기억을 못합니다. 이것이 기억의 한계, 오류입니다. 사실 우리는 기억을 추억하고 낭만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서른 살에 아내와 아이 둘을 데리고 캐나다에 갔습니다. 수입은 없고 아이들은 유치원에 보내야 합니다. 영어를 못하는 저는 취직도 못하고 학교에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엄청 힘들었죠. 거기다가 겨울은 얼마나 추웠는지요. 입김을 내뱉으면 바로 얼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캐나다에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겨울만 되면 그때가 그립습니다. 좋았던 것 같아요. 추억으로, 낭만으로 간직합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때가 좋았다. 왜 내가 다시 한국에 와서 이 고생을 하느냐 불평하고 원망하는 순간 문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을 보셨습니다. 얼마나 고통이 컸는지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그 기도 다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크신 팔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애굽에서 탈출을 시켰어요. 가나안을 주시겠다 약속까지 하셨습니다. 그 과정에 홍해가 가로막았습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합니다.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셨어요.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셨습니다. 백성이 추울세라 밤에는 불기둥으로, 더우, 낮에는 더울세라 구름기둥으로 보호합니다. 매일 아침이면 하늘에서 빵, 하나님 직접 만든 빵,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살다가 하나님과 동행하면 어디에 도착하죠? 가나안에 도착합니다. 광야가 끝이 아니에요. 사실 민수기 십 장까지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게 합이 잘 맞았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감사하며 자라왔죠. 그러다가 십일 장에 이르렀습니다. 이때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이것을 시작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운명이 뒤틀립니다.
십일 장 어떻게 시작하죠? 일 절 말씀을 보시죠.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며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어떻게 하셨다고요? 진노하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듣고 계셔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합니다. 좀 각색하면 하나님이 다 듣는데 불행하다고 불평합니다. 왜 그런가 보니까 옛날을 추억해서 그렇습니다. 과거가, 지난 날이 지금보다 더 좋았답니다. 사 절 이하를 보니까 이런 상황이에요. 애굽에서는 생선을 먹었는데 공짜로 그저 실컷 먹었는데 지금은 생선도 없고 굳이 이렇게 살아야 하느냐. 양파도 없고 마늘도 먹고 싶은데 먹을 것이라고는 무엇밖에 없다고요? 만나뿐이래요. 이거 먹고 어떻게 살아? 가만히 보면 다 기호식품입니다. 과거에 노예로 살면서 이런 기호식품 실컷 먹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쩌다 먹었겠죠. 그 먹는 것도 노예로 목숨을 건 노동을 했을 때 겨우 겨우 얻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과거의 기억을 아름답게 추억합니다. 기억 오류죠. 과거를 낭만화시켰습니다. 문제는 그때가 지금보다 좋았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노예로 살던 그때 무엇이 좋았겠습니까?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들이 죽어가요. 죽여야 합니다. 어찌 그때가 더 좋았겠습니까? 이런 기억의 오류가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흐릅니다. 조직적 적대감이에요. 한두 사람의 불평이 아니에요. 한두 사람의 불평으로 시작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모이고 모이면서 조직화되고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을 향해 원망합니다. 폭발했습니다. 이 폭발이 하나님을 향합니다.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셔요. 여호와께서 들으신다, 들으신다 두 번을 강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알았습니다. 이 불평이 하나님을 향한다는 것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불평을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이런 태도예요. 하나님께서 이 불평을 듣고 진노하십니다. 분노하세요. 화가 폭발합니다. 너무 불쾌한 거예요.
물에 빠진 사람 구해줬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격 아닙니까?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내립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 자비가 크신 분이시구나. 정말 하나님이 긍휼이 크신 분이시라는 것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아니, 목사님 무슨 말을 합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렸는데요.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긍휼 자비입니까? 자세히 보세요. 자비고 긍휼 맞아요. 하나님이 사람들이 모여있는 진영 한가운데 불을 내렸다. 이스라엘 백성 다 죽어요. 근데 어디에 불을 내리셨다고요? 가장자리, 끝자리에 불을 내리셨어요. 이 경고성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멈춰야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자, 이스라엘 백성 중에 섞여 살던 다른 인종이 탐욕을 품었습니다. 자, 이걸 빌미로 이스라엘 백성이 같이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사실은 이 섞여 살던 다른 민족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부추긴 것이죠. 탐욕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어떤 탐욕이냐? 고기 먹고 싶답니다. 아예 작정하고 선동합니다. 먹을 게 만나뿐이니까 이거 먹다간 우린 다 죽는다. 폭동을 일으킵니다. 이 과정을 보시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제가 만약 하나님이라면 줬던 것도 다 빼앗을 겁니다. 만나 내일부터 딱 멈췄을 것 같아요. 다 굶겨 죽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그런데 하나님 보세요. 얼마나 긍휼이 풍성하십니까? 그날 새벽도 그 다음날 새벽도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세요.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주목할 부분입니다. 하나님 누구십니까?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여호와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 앞에 우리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 말 전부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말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큰 문제는 기억의 오류입니다. 그들이 기억해야 할 건 잠시 먹었던 생선, 양파, 고기, 그거 아니에요. 그들이 반드시 기억할 건 애굽의 고통, 그 고통 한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먹을 거라고는 하나도 없는 광야, 만나를 주시는 긍휼의 하나님을 기억해야 할 거 아닙니까? 앞으로 들어갈 가나안 땅에 이끌어 가실 긍휼의 하나님, 기억은 이런 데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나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입니까? 불평하는 사람입니까? 한 사람 두 사람에게 말하면서 그 불평을 조직적으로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적대감을 표현하는 사람 아닙니까? 아니면 모세처럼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사는 사람입니까? 오늘 주시는 만나를 발견하면서 감격하고 하나님 오늘도 만나를 주시네요 기뻐하는 사람입니까? 이 새벽 한번 자기를 잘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십니다. 혹 지금 광야를 걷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광야가 끝이 아닙니다. 약속하신 가나안에 있고 그 가나안으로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이끄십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믿고 감사하는 복된 이 하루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생각하고 말씀, 기도 제목을 보면서 우리 주의 이름을 한번 간절히 찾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찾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민수기 십일 장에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을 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조직을 짜서 하나님 앞에 적대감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을 봅니다. 주여, 그 이스라엘 백성이 오늘 나는 아닙니까? 하나님께 불평하고 조직적 적대감을 만든 죄가 없습니까? 있다면 기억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기억나게 하시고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적대감임을, 단순히 불평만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리고 회개합니다. 불평을 조직적으로 적대감으로 만든 그 죄에서 이제 멈추고 떠나게 하옵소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앞에 이제 감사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긍휼을 발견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행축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나를 통해 주님의 교회 한성을 통해 태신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소망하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문화, 치안, 국방, 교육, 교계 하나님께 통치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대한민국을 세워가게 하옵소서. 새 대통령을 뽑는 일에 은혜를 주시옵고 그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주여 진행되게 하옵소서. 산불로 고통받는 이재민들 위로하시고 그곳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행정적인 절차, 필요한 물질들 공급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이 주신 만나를 생각하고 발견하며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